새로운 것도 생겨서 왔다고 했는데, 이거 진짜 새로운 거다. 이거 뭐야? 야, 이거 공포 엘레베이터 아니지 진짜. 왔다!
길 막지 마세요.
네, 죄송합니다. 아, 공포 엘레베이터 막! 진짜 공포 엘레베이터 나 진짜. 와, 이거 해골 엄청 많이 얻어야 되나봐. 나 이거 진짜 몰라. 이거 진짜 무서운 거야, 이거. 이거 슬렌더맨 아니지? 아! 도망가! 도망, 도망! 으아! 와, 진짜! 나 진짜 죽을 뻔했어! 왔다! 이거 엄청 무섭다. 아, 이거 슬렌더맨 아니지? 나 진짜 슬렌더맨 공포 진짜. 코인 좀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돈 좀 먹게. 돈 좀 먹게! 돈 좀! 돈 좀 먹게, 돈 좀 먹게. 으아! 도망, 도망! 으아! 깜짝이야. 깜짝이야, 진짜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저처럼 이렇게 사나이들은 그냥 코인만 먹으러 다녀요. 내가 사나이 눈이다.
돈이 있어야지. 돈이 먼저야.
야, 이거 돈을 모아야 돼, 이거.
야, 이거 슬렌더맨! 야, 이거 슬렌더맨!
야, 이거 슬렌더맨 나 진짜 무서워.
야, 이거 슬렌더맨! 야, 이거 슬렌더맨!
이야! 야, 이거 돈 모아야 돼. 이거 돈 모으는 거야. 해골은 그냥 잘한다고 주는 거고요. 돈은 뭘 사라고 주는 거예요. 살인마. 와. <laughs> 와, 즐기는. 아, 즐기다 말았네요. 이제부터 죽으면 안 돼. 배지 같은 게 잘 숨어 있으니까 그런 걸 봐야 된다고. 야, 아까 그 나왔던 걔 아니야, 걔?
돈이다, 돈! 사나이는 돈이 있어야지. 돈이 있어야지.
오! 경찰. 아, 살인마다. 우와, 나 죽을 뻔. 야, 나 98이다. 나 이거 엄청 많이 먹다 그냥 모든 걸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? 아, 얘 아까 봤다. 얘 아까 봤어. 얘 아까 봤어. 도망, 도망! 열기 너무 많이 나. 이거 나 지금 몇 번째 죽는 거야, 나? 얘 본 거 같은데. 어차피 저거 코인 안 먹어도 돼. 어차피 그냥 자기가 돈 줘요. 와, 진짜 무섭다. 와, 진짜 무서워. 와, 진짜 무서웠다. 글쎄, 아, 너 갑자기 머리가 생겼구나. 네, 머리가 생겼어요.
우와! 우와! 진짜 무섭다. 이거 완전 아닌데? 규스야, 너 갑자기 머리가 생겼구나. 네, 머리 생겼어요. 다음 스테이지. 어둠의 벽. 아! 야, 공포 엘리베이터 진짜 무섭다. 아, 진짜 무서워. 와, 진짜 무서워. 시야를 좀 가까이 넓혀야겠어. 와, 시야 가까이 넓힐 수 있구나, 여기서. 와, 규스를 지금! 규스를! 귀신을 만들고 있습니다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와, 규스 갇혔다. 아! 아, 휴. 다음은 어떤 귀신 나올까요? 오, 좀 무서운 귀신인데 계속 계속 무서운 귀신만 나와가지고 이거 진짜.
돈부터 챙기고 보너스 타임!
뭐 아무것도 아닌데? 뭐야 이거 이건? 완전 아닌데? 근데 고속공포증인데 이거는 크리스마스인데? 아, 이거 봤잖아! 봤잖아. 이거 또 왜 나와? 와, 쟤 진짜 강력하네요. 두둥실, 두둥실, 두둥실. 어우, 뭐야. 아주 불쌍하네, 얘. 뭐야? 근데 이거 다른 귀신이야. 달라 이거. 와, 진짜 아니다, 이거. 음악을 뭐 기포하면서 나나나나나. 아, 벌써 끝나버렸네요. 아주 아쉽게 끝나버렸네. 야, 이거 진짜 아니다. 야, 나한테 3원밖에 안 줬어. 나 진짜 고소공포증이야, 이거. 아, 고소공포증. 날 지켜라. 여기 크레딧 나온다. 와, 저기 크레딧이 나왔네요. 누가 나올까 또 여기에다? 여기 한번 보도록 하죠. 여기 나왔어, 방금. 누가 나올까요? 아, 여기 사진이 뜨네요. 싫어, 그냥 없애버려야지, 그럼. <gasps> 피가 줄어들었어.
I love you.
I love you. 70개 벌어야 되구나. 야, 50개 벌어서 이거 사자, 이거 50개. 테디베어가 맨 앞에, 이게 맨 앞에, 그 다음에 테디베어.
Let's be friends.
Let's be friends. I love you.
I love you.
아, 이건 VR피존이에요. 이건 VR피존이었구나.
I love you.
선물장도 되게 좋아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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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야, 이거 돌리는 거 어디 갔어? 돌리는 거 없어졌어요. 오, 이것보단 이게 더 예쁜데. 그래, 이걸로 하자. 어허, 누구예요, 귀신? <gasps> 완전 무서워. 아, 무서워.
저 근데 저 이거 사고 싶어요. 70개. 껐다 다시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? 슬렌더맨? 슬렌더맨이라. 저 프레디야, 프레디! 야, 프레디야, 저 프레디. 용감하게 남자는 싸워야지. 프레디 맞죠? 프레디가 어딨다는 거야?
와, 돈 떼돈이다. 야호. 사나이는 돈 있어야지. 아, 즐기자. Oh my god, 아, 무서워.
샤샤샤샤, 남자 이렇게 사나이여야지.
아.
근데 죽어버렸어요.
Are you ready, kids?
야, 여기에서 스폰지밥이 왜 나오냐?
아파.
와, 스폰지밥. 이거 뭐 아닌 것 같은데? 아, 무슨 게임을 할까, 대체? 생각이 안 나. 무슨 게임을 할까요? 권총 게임? 약간 군인 같은 게임? 뭐야, 이거 두 명밖에 없어?
오, 여기 뭐야? 무기 파는 곳. 오, 총. 와우, 헬기. 여러분 진짜 헬기 같죠? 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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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뛰어. 헬기 빨리 출발해. 김기사 출발해. 출동. 와.
아, 날아갈 거야. 어우! 야, 군인이야! 이제야 사나이가 하는 거지, 맞구만. Yes!
움직이면 쏜다. 빵이야, 빵이야. 철컥. 돈 내놔. 거인아. 건지면 안 돼, 먹지.
야, 이거, 이런 총은 있어 줘야지.
빠바바바 빠바바바바. 뿡. 거인은 안 주니. 잘 가라, 김기사. 헬기는 내가. 뿡.